창세기 2장 7절과 18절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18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 말씀 가지고 수장절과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서론을 보시면 성경의 최고 응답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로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누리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성경에서 다니엘과 세 청년, 히스기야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장절입니다. 예수께서도 성령이 임하고 사탄이 결박되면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바울도 중요한 시간표에 고린도에 있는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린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도 보좌의 배경에 대한 설명이 많이 나옵니다. 네. 누가복음 10장 19절에 20절 보시면은 70인 제자들이 현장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너무 기뻐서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 꺾었더니 귀신들도 항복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하늘로부터 이렇게 번개같이 떨어지는 걸 봤다. 그러나 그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바로 이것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너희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봐라. 그 하나님 나라가 진짜 응답이다. 이렇게 얘기하셨고요. 그리고 마태복음 12장 28, 29절에도 너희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바로 흑암이 꺾이는, 바로 흑암이 꺾이는 것이 최고 응답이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3절에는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이 임할 때까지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도 다른 것이 응답이 아닌 최고 응답, 오늘 처음에 나온 것처럼요, 다른 배설물과 같은 것들, 우리가 그동안 좋아했던 거, 우리가 최고라고 여겼던 인기, 돈, 명예, 뭐 내 자리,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 어제 이렇게 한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 들어보니까 이 바울이 박사학위를 5개 정도 가지고 있는 철학적, 신학적 수준의 사람이었다. 예. 바울이 얘기한 이 그리스도 아는 것 외에 배설물로 여긴다라는 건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박사학위 5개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최고다. 예. 이거는 뭐 초등학생이 얘기하는 수준하고 완전 다르죠. 어마어마한 철학자들 사이에서도 정말로 대단했던 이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 왜냐? 그 그리스도여야만 저주, 재앙, 지옥 문제, 우리 인간의 각인 뿌리 체질, 모든 이 시대의 재앙 문제, 영적 문제, 정신 문제, 모든 재앙의 근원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내가 누리고 또 내가 누릴 때 현장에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어떤 성도님이 이제 어떤 친구, 자녀의 친구를 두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한 저거만 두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잊혀졌는데 어느 날 누구누구 엄마 하면서 얘가 딱 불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 보니까 전도 대상자로 기도에 적어놨던 그 친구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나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자기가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두고 기도하고 이제 복음 전할 시간표를 두고 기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이제 자연스럽게 만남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음 누리고 계속 이 그리스도를 행복하다 보면은 내 영육간의 변화가 일어나고 관심이 바뀌고 시선이 달라지고 복음으로 행복해지고. 예. 어제 어떤 분 한 분 잠깐 이제 심방을 했는데 병명이 나오지 않아요. 몸에 뭐 몸은 너무 아프고 힘드시다고 하는데 막상 큰 병원에 가도 병명이 나오지 않는. 그래서 너무 화가 난다는 거예요. 의료진들이 이럴 수가 있냐 이러면서. 그래서 그 성도님께, 성도님, 이 병명이 나오지 않는 거를 뭐 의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마음과 생각에 정말로 그리스도로 먼저 힘을 얻고, 오늘 이제 말씀처럼 진짜 우리 영혼은 하나님 주신 은혜 있어야 삽니다. 영적인 힘 얻어야 됩니다. 말씀으로 힘 얻어야 됩니다. 그분에게 있어서 이 몸 아픈 거랑 주변의 문제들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 말씀이 처음엔 잘 안 들리시죠. 그래서 정말로 한번 믿어보시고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 진짜 모든 것이다. 내가 그분 없으면 살 수 없다. 그리스도로 내 인생의 결론 내야겠다. 결단하시고 우리 교회에서 함께 좀 치유 미션을 한번 인도받아 보시자고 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실은 치유 훈련을 받는 이유도 그거거든요. 내가 집착하고 있고 집중하고 있는 게 다른 것, 틀릴 것, 망할 것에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이 내게 이루어졌다는 것은 바로 내 생각과 마음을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신다. 그리스도께서 장악하셨다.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바 됐다. 생명에 삼킨 바 된 상태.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세 절기 중에서 하늘의 곡간을 쌓는 수장절, 창고에 곡식을 드린다라는 의미의 수장절인데요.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오늘을 살지만 하나님의 것을 향해 집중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수장절 비밀의 시작. 수장절의 비밀은 어디서 시작될까요? 내 안에 창세기 1장 27절, 나의 영혼 속에 창세기 2장 7절, 나의 삶 속에 창세기 2장 8절, 2장 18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죠. 먼저 내 영혼 속에, 내 안에, 내 영혼 속에, 내 삶 속에. 예. 그래서 이게 어찌 보면은 내 운명을부터 바꿔야 되죠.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은 뭐였습니까? 출애굽한 다음에 노예로 평생 있어야 되는 거예요. 평생 있고 굶어 죽어야 되는데 수장절이 뭡니까? 완전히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만나와 메추라기와 이 모든 이 반석에서 물을 통해서 체험한 것이죠.
그래서 수장절의 비밀의 시작 뭡니까? 내 안에 내 운명 바꾸는 그리스도의 능력부터 딱 들어가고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인 힘이 없으면요, 내 운명대로 살아갑니다. 말씀이 없으면은 내 생각이라는 운명에 잡혀 살아갑니다. 기도가 없으면 결국 내 각인뿌리 체질 튀어나와서 그거에 끌려다니면 그게 운명이거든요. 내 각인뿌리 체질된 대로 살아가는 게 운명인데 그거 끌려가서 살아가게 돼 있어요, 결국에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 시간, 내 운명부터 바꿔주는 시간, 구원 받았어도 운명대로 살아가게 된다니까요. 각인뿌리 체질이 나를 지배해버리거든요. 나를 삼켜버리거든요. 나를 장악해버리기 때문에 나한테 질병이 있고 내가 아파야 될 운명이라 할지라도, 내가 가난하고 내가 어려움을 당해야 될 운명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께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예. 엊그제 한 성도님 전화 와서, 목사님, 제가 병원에 있다가 모든 수치 정상으로 다 돌아와서 퇴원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감사하네요. 예. 이 집사님이 보니까 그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말씀드렸거든요. 기도해 드릴 때만 전화로 기도해 드리면 항상 집사님 질병에 집중하시고 그 수치에 집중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얘기한 수치에 집중하시고 복음에 집중하시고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그래야 회복 속도가 더 빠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 있죠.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허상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 실상 대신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 삶 속에, 내 영혼 속에, 내 안에 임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광야에서 설명. 출애굽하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광야에서 다 죽을 줄 알았는데 곡식을 거둔 것이 오순절입니다. 창고에 거두어서 저장한 만큼 하나님이 축복한 것이 수장절입니다. 예, 광야에서 설명된 것이 유월절. 그리스도로 모든 운명, 저주, 지옥 문제 끝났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걸 알지 못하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시켰다. 나를 믿고 나 보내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가 가정과 가문에 흐르는 저주, 내 개인의 영적 문제, 상처, 여기에 잡혀서 살아가야 될, 그렇게 살다가 지옥 생활하며 지옥 가야 될 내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해방되었고 오순절 곡식을 거두어 드렸다. 이제는 성령께서 완전히 나를 주관하시는 것이죠. 성령께서 주인 되사 생명 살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를 곳곳에 세우는 이런 일들을. 그래서 우리 어제 부산대 종강 예배 드리면서 진짜 그동안 이 부산대에 많은 전도자들이 왔다 가면서 하나님의 망대를 세웠고, 알고 보니까 이제 어제 종강 메시지 포럼하신 목사님 보니까 이 부산대의 시작도 어찌 보면은 미션 스쿨처럼 시작되었다. 설립자들부터 해서 기도의 배경이 좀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의 우리가 열매로 이렇게 서게 된 것이다. 우리 어제 교수님 한 분, 렘넌트 한 8명하고 같이 이렇게 종강 예배를 드리면서요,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사실 부산대가 몇 년 동안 예배가 끊겨져 있었습니다. 렘넌트들도 방치돼 있고, 교회 뭐 아이들 영적 상태도 다 막 힘들어 상태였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혜 주셔서 우리 교회가 부산대 주변 이렇게 맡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또 그런 응답들을 주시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수장절, 영원한 것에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 증거하는 237과 5천 종족, 이걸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중직자분들과 렘넌트들에게 그러한 문을 열어주실 겁니다. 세 번째로 예수께서 완성. 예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도는 필요 없으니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음을 전하라고 하였습니다. 부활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가졌다고 하였습니다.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설명하였습니다. 바울 또한 하나님 나라를 석 달 동안 설명했습니다. 이 능력을 누리면 치유와 서밋은 되어집니다. 구원과 성령의 능력, 보좌의 배경이 새 절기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계속 누리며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리석게 보는 사람들은 응답받을 수 없고, 추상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구원을 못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허상으로 보인다면 그 사람 불신자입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응답입니다. 예.
이 영적인 축복이 가장 최상으로 보인다. 네. 정말로 이 실상 되신 그리스도께 내가 복종하고 있는지, 진짜 무릎 꿇고 있는지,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로잡히는 그 시간이 과연 있는가, 그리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고 있진 않은가. 그리스도가 주인이라고 하지만은 결국에는 내 뜻과 내 목적, 이게 또 우리를 자꾸 사로잡지 않는가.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집중 시간, 그리스도께 사로잡히는 행복한 집중 시간을 통하여서 정말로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아니면 안 되거든요. 오직 예수의 진짜 이 복음의 능력, 보좌의 능력, 그리스도의 참 능력을 가지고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부신 세상과 세상을 앞서가는 그런 영적으로 세련된 전도자로 우리를 분명히 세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허상에 집중하지 마시고 완전하신 그리스도. 오늘 강단 메시지 본론에 그리스도에 대한 7가지 감사를 적어놨는데요. 그거를 한번 묵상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정말로 흑암의 권세에서 건진 거에 대한 감사, 정말로 가죽옷 지어 입히셔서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거에 대한 감사. 출애굽기 3장 18절, 가정 가문의 영적인 문제에서 나를 그 중에 아브라함으로 부르셔서 가정 가문 살릴 자로 부르심에 대한 감사. 레위기 17장 11절, 정말로 생명 없는 종교생활 해야 될 내가 오직 복음 가진 이 복음 안에 들어오게 하심을 감사. 그러면서 이사야 7장 14절, 나에게 찾아오신 그리스도, 나에게 영원한 해답 되신 그리스도. 그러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헛된 것에 소망 두고 살아갈 내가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권세 가지고 237 나라와 5천 종족 살리는 이 일에 불러주심에 대한 감사. 오늘도 이 감사를 최고로 누리셔서 하나님 나라, 수장절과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최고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정말로 내 영혼 속에, 내 속에, 내 삶 속에 그리스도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영적인 힘을 공급받아야 운명대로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는 그 행복한 시간 속에서 나의 각인 뿌리 체질대로 살아가려는 다른 것이 필요한 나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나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이루는 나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 증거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를 세우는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 된 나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루어 가시고 완성시켜 주시고 오늘도 생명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제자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237 치유 서밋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 가지 뜰에 주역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중직자분들이 그리스도께 복종하며 그리스도께 사로잡히는 최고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금요일에 찬양 콘서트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나라가 우리 생명빛교회와 모든 이 지역과 현장에, 또 우리 렘넌트들 중직자들 현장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각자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